자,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입니다. 오늘 화질이 조금 어둡죠? 자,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볼 기업은 아마 이 기업 때문에 오늘 3월 13일인데 화가 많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 삼성 SDI의 주주 배정 유상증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유상증자는 뭐 기업이 투자를 하다 보면 할 수는 있긴 있어요. 할 수는 있긴 있는데 오늘 이제 갑작스레 나온 이 유상증자, 어떻게 보면 한편의 팝업이죠. 예, 유상증자 한다 그 이야기가 나오면서 뭐 삼성 SDI의 주가는 상당히 좀 부진을 면치 못했습니다. 물론 장 초반에 조금 오른 건 있는데 이게 삼성 SDI의 주가만에 영향을 준 게 아니라 여타 이제 다른 이 배터리 셀 업체한테도 직간접적으로 부담감을 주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많이 밀렸는데 그 가장 핵심에 있는 삼성 SDI는 왜 유상증자를 했고 하필 이 시점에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사실 어떤 메시지가 이게 우리가 얻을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주식클라쓰 구독, 알림 설정. 자, 보시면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3월 14일 기준으로 아침에 당사 이사의 상법 416조에 따라서 3월 14일 후 유상증자에 대한 공시를 했습니다. 금액은 생각보다 많아요. 방식은 주주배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일반 삼성 SDI의 기존 주주가 되는 거죠. 그리고 혹시나 실권이 나온다면 주주는 아니지만은 일반 공모 절차를 거쳐서 규모는 2조 원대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계 목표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중장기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시설 확보 자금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 SDI라는 기업은 우리가 잘 아시겠지 2차전지 기업이에요. 근데 요 지금 현재 강행한다고 발표된 삼성 SDI의 2차 유상증자는 제가 역조사를 해보니까 1998년 이후 27년 만에 유상증자입니다. 그러니까 2000년도 이후에는 첫 하는 거죠. 그 이전에는 뭐 88년이나 98년대 정도에는 뭐 500만 이렇게 한 게 있어요. 근데 있긴 있었는데 그건 너무 옛날 이야기고, 그러면 정말 삼성 SDI의 주주분들은 한편으로 놓고 보면 아주 이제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유상증자 그러면 주가가 떨어지는 게 통상이니까 뒤통수를 제대로 맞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봐도 조금 무리한 해자가 있는데요. 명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성 SDI의 최근 차입금 규제를 보게 되면 23년도 말에 3조 6천억 정도에서 9조 원대로, 쉽게 말해서 빚이죠. 빚의 규모가 그 6조 원대로 껑충했습니다. 물론 빚이 많이 는 거는 다른 데 쓴 건 아니겠죠. 보는 화면과 마찬가지로 시설 투자입니다. 2차전지 관련 시설 투자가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 시설 투자가 지금은 2차전지 캐점 돌파 구간에서 19년도부터 24년도까지 대략 1조 7천억에서 한 4배 이상 증가한 6조 원대를 증가한 건 맞긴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 2조 원대 증자를 통해 가지고 돈을 어디에 쓸 거냐 했더니 미국의 GM과의 합작 투자를 조금 강화하고 또 삼성의 헝가리죠. 유럽에 있는 헝가리 공장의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그리고 이제 차세대 삼성 SDI가 계속 투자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의 라인에 시설 투자를 한다. 명분은 그럴싸합니다만은 여기서 첫 번째 의문이 하나 듭니다. 왜 지금 시점이어야 될까?
지금 모든 2차전지 관련 기업들 LG엔솔도 마찬가지고 삼성 SDI도 실제적으로 포스코 그룹 또 그 다음에 소재를 만드는 에코프로 그룹도 2차전지의 공장 증설이나 가동 속도를 늦추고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미 정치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을 수 있고 경기 둔화 이슈도 있고 여기에 캐즘 돌파에 대한 불확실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주요 메이저 업체들 같은 경우는 지금 2차전지의 투자 속도를 늦춘다든지 지연하고 있어요. 물론 불황에 선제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건 상당히 좋긴 좋습니다만은 유상증자를 진행한 거지 실제적으로 삼성 SDI도 현재만 놓고 보게 되면 투자 흐름 자체는 많이 지연되어 있습니다. 본 자료는 이번 인터배터리 2025에서 보였던 배터리 3사의 향후 제품에 대한 원통형 배터리, 우리가 차세대 배터리의 새로운 먹거리를 하는 원통형 배터리의 주요 고객 현황을 본다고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삼성 SDI가 주요 고객을 갖고 있던 리비안의 배터리도 R2 모델 같은 경우는 LG엔솔 쪽으로 넘어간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의 또 스텔란티스죠. 스텔란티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구심점을 좀 잡고 있지 못한 상황이죠. 이런 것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완벽하게 이 3월에 무리한 유상증자를 진행할 필요가 있을까에 대한 우려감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좀 안 좋다는 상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하루 전날 3월 13일부로 우리나라는 상법 개정안이 야당의 동의로 통과를 했습니다. 물론 앞으로 여당이나 국민여당이나 국민여당보다는 거부권 행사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정치적으로도 국민의힘에서는 반대하는 분위기고 또 민주당 쪽에서는 계속 밀어붙이는 그림인데 이게 결정이 내지 않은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다음날 유상증자 경시가 나왔다는 것은 많은 주주분들 하여금 상당히 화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상법 개정안은 보통 우리나라 기준 놓고 봤을 때는 국민의힘은 반대를 하고 민주당은 찬성을 하는 요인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 기존에 이제 상장 협의회라든지 코스닥 협의회라든지 이런 데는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상당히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상법 개정안의 주요 핵심은 이렇게 이사의 충실 의무를 일반 주주까지 확대하는 부분, 그리고 감사위원회 분리선출의 인원을 확대하는 부분입니다. 이사의 횡포를 막겠다는 거죠. 그리고 큰 업무적으로 놓고 보게 된 집중투표제를 좀 의무화해서 오늘 같은 이슈가 되는 겁니다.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신사업에 진출할 수가 있고 공장을 증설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법인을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가끔 나오는 이사의 독단적인 행동이라든지 책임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충실 의무에 대해서 일반 주주의 꼭 동의까지는 필요 없습니다만은 독단적 행보 자체를 좀 막을 수 있는 것도 상법 개정안의 큰 명분이 되는데, 이런 이슈가 나온 다음날 나왔다고 하는 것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표면적으로 보이는 차입금이 좋고 앞으로 투자를 할 거니까 좋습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한 가지 우리가 고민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뭘까요? 실제적으로 삼성 이 SDI도 그런 표현을 했어요.
지금은 유상증자를 단행을 하지만은 우리가 보유자산을 활용한 추가 자금 조달을 검토하고 추진 예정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의문이 들죠. 삼성이 우리가 추가 자본을 만들 수 있는 데가 바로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거죠. 그러면 유상증자 자금 위에 다른 삼성 디스플레이 지분을 뭐 일부 정도 15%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분 가치가 제가 알기로도 한 40조인가요? 뭐 상당히 좀 높은 걸로 아는데, 그러면 이 정도만 팔아도 2조 원은 확보할 수가 있지 않을까가 우리 일반 주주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명분은 좋습니다만은 생각보다 많은 고민거리를 남기고 우리 주주들 입장에서는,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조금 화가 날 수도 있는 이슈는 될 것 같습니다. 진정하고 잠시만요. 주식클라쓰 구독, 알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차근차근 삼성 SDI의 주주 배정에 대한 유상증자 일정에 대해서 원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식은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쉽게 말해서 이미 현재 삼성 SDI의 주주분들은 직간접적으로 본인의 선택 여부에게 나중에 캐스팅 보트가 생기게 됩니다. 참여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판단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참여하지 않고 목표 수량을 채우지 못한다면 일반 공모 형식으로 유상증자를 진행한다는 이야기고, 규모는 2조 원 정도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증자 비율이 되게 높아요. 16.8%라고 얘기하는 거는 기존 주주한테 한 주당 0.14주, 쉽게 말해서 내가 100주를 갖고 있다면 14주의 권리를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식수가 그만큼 많이 늘어나니까, 실제적으로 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역으로 생각하게 되면 주가 희석 할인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이 됐을 때, 왜냐하면 주주들이 많아졌잖아요. 상장됐을 때 주가는 동일 수량보다 조금 더 많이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볼 때는 높은 규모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나머지 일정 같은 경우는 공식적으로는 신주 배정 기준일은 4월 18일입니다. 한 달 정도가 남았죠. 그러니까 발표일 전일, 쉽게 하면 4월 17일 거래일이 영업일이라면 권리락이 되는 거고, 내가 이 유상증자를 받을지 말지의 최종 결정은 전전일 4월 16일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4월 16일 날 실제적으로 나는 그냥 받지 않겠다. 근데 대신 4월 17일 날 어떤 액션도 갖지 않는다면 일단은 내가 주식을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16만 9,500원은 유상증자 발행 예정 가격인데 변동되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상법 규정에 따라서 바로 기준인 제1차 발행 가격 결정이 나는 4월 15일 전후에 어느 정도 구체화되겠습니다. 저것보다 내려갈 확률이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다만 그런 건 뭐 향후 일정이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물량은 두 달 있다가 이제 상장이 됐을 때는 어떻게 보게 되면 물량이 쏟아지는 결과가 나오는데, Q&A를 조금 보게 되면 어디 쓸 겁니까 했더니 조금 전대로 미국과 유럽에 투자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신주는 바로 보통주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 절차적인 거는 <laughs> 제가 이 시간에 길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용처는 뭐냐, 일정은 잠깐 받고 다시 원론으로 돌아갔을 때 주가를 보면 우리가 제가 조금 화가 나는 이유를 볼 수 있습니다.
발표는 오늘 3월 14일 아침 했습니다만은 여기서 특별한 게 하나 보이는데 바로 하루 전날이죠. 3월 13일 날 투신 쪽에서 31만 주의 대량 매도가 나옵니다. 이거는 사전정보 유출로 추정할 수가 있고 충분히 금융감독위원회 조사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거는 삼성 SDI 그 누주주나 임원이 모 증권사 펀드 매니저에게 우리가 내일 아침에 유상증자를 발표를 할 것이니 미리 주식을 줄이시오. 그렇게 직접적 말하진 않을 수는 있는데 한 가지 깨림직한 부분이 있습니다. 본인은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유상증자 공시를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 공시는 3월 14일 날 삼성 SDI에서 한국거래소로 제출했고 한국거래소의 공시 담당자가 엔터키를 눌렀을 겁니다. 날짜는 3월 14일. 다만 공시를 자세히 보시면 총 발행할 주식수 1100만 주, 총 금액, 자금의 용처 4,500억 원, 뭐 시설자금 1조 5천억 원, 타법인 취득자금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뭐 GM이나 헝가리 쪽이 될 것 같죠. 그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하느냐? 바로 밑에 보게 되면 이미 주관사가 발표가 같이 되죠. 저는 이게 사실 항상 그렇다는 겁니다. 유상증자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증권사에다가 청약을 하고 돈을 넣고 주식을 배정받기 위해서는 증권사를 겹치게 됩니다. 근데 이미 여기 보면 증권사가 NH, KB, 한투, 신한, 미래라면 저는 합리적 추정을 하는 거죠. 어떻게? 회사에서 삼성 SDI에서 14일날 정해가지고 이미 증권사에 통보하지는 않을 겁니다. 최소한 그 전날 내고하기 위해서 NH, KB, 한투, 신한, 미래 쪽으로 우리는 SDI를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니 삼성과 여러분들 증권사와 우리 삼성 SDI가 직주관사 관련해서 구두의 계약서를 맺어주십시오. 그 하는 순간부터 제 판단으로는 그거는 정보는 샌 겁니다. 그쵸? 물론 이걸 가지고 절차적으로 그랬기 때문에 이거는 뭐 불공정 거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결정적으로는 사실 장 초반에 나오는 유상증자는 생각보다 의례적입니다. 보통의 유상증자는 장 마치고 나오거든요. 장 마치고. 물론 삼성 SDI가 오늘 장이 마치고 마감해도 난리는 났을 것 같습니다만 결정적으로 이례적으로 장전에 유상증자를 발표하는 경우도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이 아이러니하게도 상법 개정안 이슈가 나온 바로 다음 날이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많은 주주분이 여기까지는 이제 화가 날 수 있는 부분이고 저도 계속 화가 납니다. 이 영상은 똑바로 좀 반인지해야 될 부분이고 20년 만 유상증자의 주주들이 물론 아주 명분만 놓고 보게 되면 유상증자를 통해서 기업이 설비 투자라고 장기적으로 SDI 이용인 만큼 좋아지니까. 근데 여기 아쉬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조금 <laughs> 릴렉스, 잠깐만 릴렉스 할까요? 네. 주식클라쓰 구독, 알림 설정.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이렇게 흥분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작은 이 기업을 분석을 하는데 조금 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게 있는데 아까 보시면 보유 자금을 활용한 추가 자금 조달. 그러면 정말 SDI는 돈이 없는가? 우리 주주들의 돈을 삥을 뜯어야겠었느냐? 자, 그러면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삼성 SDI는 실제적으로 2차 전지 사업부와 필름 사업부가 있습니다. 필름 사업부가 바로 디스플레이 사업부가 되는 거고, 실내로 24년도 정도에 삼성 SDI는 평강 사업부를 매각하면서 1조 원대의 자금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 자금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2차 전지 설비에 투자를 했고요. 또 하나가 여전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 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걸 다 팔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물론 뭐 큰 뜻은 있겠지만은, 그러면 최소 2조 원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다면 우선순위를 가지고 우선순위에서 삼성 SDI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보유자산을 활용하고 추가 자금 검토는 순번이 바뀌지 않았을까요? 이거는 삼성전자가 사주면 되는 겁니다. 이미 지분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SDI가 삼성전자로부터 2조 원대를 차입하는 효과, 차입도 아니죠. 내 지분 주는 거니까 말이죠. 왜 이 카드는 바로 사용하지 않고 유상증자 카드를 먼저 사용하냐 이거죠. 여기고 시기적으로 하필이면 상법 개정안이 나온 다음날 말이죠. 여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는 거고, 또 그래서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어떻게? 과연 돈이 그렇게 털털 털렸느냐 조사를 해봤더니 본 자료는 24년도 2분기 기준의 삼성 SDI의 재무 상태입니다. 글자 조금 작습니다만은 확실히 현금성 자산이 쫄아든 거는 맞아요. 23년도 될 3조 6천억대 현금성 자산이 1년 만에 1조 8천억, 2조 원 정도가 날라갔습니다. 이 2조 원 정도는 아무래도 실제적으로 뭐 설비 투자라든지 이런 거에 들어갈 수 있다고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대신 현금을 만들 수 있는 비유동 자산은 아직까지 무려 10조 원의 자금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제 추정컨대 삼성 디스플레이의 지분 가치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할 때 2조 원대의 자금, 또 거대 자금 확보는 일정 부분 삼성 디스플레이의 지분 매각을 통해서 충분히 전 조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향후에 그걸 조달한다고 하더라도 주주 배정 유상증자 카드를 먼저 던지는 것은 삼성 SDI가 SDI 주주를 우롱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차입금 비율이 높다는 기사가 많이 나올 건데 실제적으로 삼성 SDI는 차입금 비율이 높은 건 맞습니다. 절대 기준으로 9조 원대. 근데 아까 봤지 않습니까? 투자자산 규모를 놓고 봤을 때 이 회사는 대략 10조 원 정도의 투자자산과 비유동자산 합쳐가지고 27조 원 유동자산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은 16조 부채는. 그럼 결정적으로 부채 비율은 100%가 되질 않습니다. 물론 뭐 그네들의 생각대로 하겠습니다만은 제가 만약에 대한항공이라든지 <laughs> 예를 들어서 부채 비율 200% 넘는 화학업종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이런 생각을 한다면은 오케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에는 주주배정 유상증자 외에도 회사채 발행을 통한 유상증자도 자금 조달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여하튼 이번 삼성 SDI의 주주배정은 제가 생각할 때는 순번도 떨렸고 주주배정의 주주들한테 뒤통수도 때렸으며 시기적으로 가장 민감한 상법 개정안 이슈에 이 공시를 진행했다는 것 자체는 생각보다 많은 투자가분들의 공분을 살 수가 있고 분명히 바로 바뀌어야 될 사안이라고 합니다. 마침 이 소식이 하나 있네요. 아마 지난 이수페타시스도 이런 비슷한 사건이 왔는데 금융감독원에서 마침 삼성 SDI 유상증자를 중점심사 1호로 선정했다는 보도 내용이 나왔습니다. 증자의 규모라든지 타법인 인수자금의 적법성 등을 집중 조사하겠고 대면 협의도 하겠다. 1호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니들이 유상증자를 한 건 좋은데 정말 주주가치 희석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석을 했으며 생각을 했고 주주이익의 권익 해소는 과연 생각한 것인가. 물론 단기적으로 기업이 투자를 해서 설비 투자를 해서 다 좋아지면 나중엔 다 좋아지겠지만은 오히려 그것 자체가 정말 지금 2차 전지를 정설적으로 투자할 것인가에 대한, 물론 그건 누구도 알 수 없겠지만은 꼭 이 시기에 됐느냐, 또는 이들이 먼저 현금을 조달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방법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갖고 있는 기타 투자 자산을 매각한다든지 회사채를 통한 자금 조달을 진행한다든지 아니면 금융론을 땡긴다든지 3자 배정도 있지 않습니까? 왜 그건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했는가? 그리고 주관사의 의무 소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일정 부분 사전정보 유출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그런 거에 대해서도 집중조사를 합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이번 삼성 SDI 유상증자 이슈는 엎어져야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진행돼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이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간단한 게 아닙니다. 어떤 거냐면 삼성 SDI를 통해 가지고 2차전지 산업 다른 기업들이 사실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많은 기업들의 주주들 입장에서는 혹시나 나의 주식도 그래도 그 다음에 LG엔솔은 최대 주주가 LG화학이 80%니까 그럴 가능성이 작을 수 있습니다만은 거꾸로 LG화학도 실제적으로 본인 같은 경우도 지금 양극재 공장도 하고 있고 업황도 안 좋기 때문에 말은 안 했지만은 뭐라 그랬습니까? LG엔솔 지분 팔아버리면 갑자기 LG엔솔은 바보가 되는 겁니다. LG엔솔은 최소한 1조 원 이상 자금도 회사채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럼 이런 거는 대기업인데 에코프로 같은 작은 기업들은 오히려 주주들 입장에서는 아이쿠 내 우리 주주들도 갑자기 금요일장에 유상증자 때리는 거 아닌가. 물론 유상증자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만은 통상적으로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도 많았고 주가 희석이나 이런 시간 때문에 너무 오랜 기간이 걸리다 보니까 주주들은 주주들의 유상증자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게 한국 증시라면 유상증자를 많이 해도 미국처럼 기업 주주 환원율이나 배당률이 높으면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유상증자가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라 유상증자를 많이 하더라도 만약 여러분들 현대차 같은 기업들 유상증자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오케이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꼭 뭐 그런 건 아닌데 현대차나 이런 기업들은 삼성이나 이런 기업보다 주주 환원율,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든지 주식 배당에 대해서 엄청 적극적입니다. 근데 오히려 삼성이나 SDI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SDI에서 혹시 배당을 받아보셨습니까? 아마 <laughs> 뭐 이렇게 유튜브 찍으면서 좀 그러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그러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악수를 듣고 금감원의 SDI 중점 수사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번복돼야 된다 생각을 좀 하는 사람이고, 또 한편 상법 개정을 앞둔 시점에서 그런 이슈를 진행한다는 것은 또 많은 기업들한테 안 좋은 선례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일례로 이제 어느 정도 사전적으로 인적 분할을 해야 되는 기업이라든지 갑자기 지배구조를 개선해야 되는 기업인지 얼핏 보게 되면 뭔가 그런 일정 자체가 3월 달에 또 빠르게 진행될 수가 있다면, 한편으로는 야, 삼성도 공지사항 하나 때리고 이렇게 진행했는데 우리라고 못할 게 뭐 있냐, 안 좋은 사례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삼성 SDI의 어떤 주주 배정과 관련된 팩트를 말씀드리보다는 시기적으로 삼성 SDI 이런 행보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오히려 장기적으로 좋게 볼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주주 등에 칼을 꽂는 행위라 생각합니다. 주주님들 힘내시고 이것 때문에 예, <laughs> 힘내십시오. 다음에 또 항상 좋은 영상으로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이렇게요. 주식클라쓰 구독, 알림 설정.